대한민국 대다수 남성들이 한 번쯤 불러봤을 노래방 애창곡의 주인공입니다. 대체불가 정통 락 스피릿 보컬리스트, 가요계의 야인 임재범.
상남자.
어떡합니까? 어떡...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감히 제가 감히.
아, 이 노래 노래방 가서 많이 접질렀습니다. 친구들과 술 한잔 걸치고서도 많이 불렀고요. 맨정신에도 많이 불렀지만 워낙 임재범 선배님 하면은 그 거친 목소리, 남자라면 다 한 번쯤은 내고 싶어하는 목소리 아닙니까? 그 와일드, 터프.
그쵸.
임재범 선배님의 노래를 원곡 그대로 키 안 낮추고 <laughs> 노래방에서 그대로 하는 남자 친구를 만났을 때 그 뿌듯함, 그리고 막 자랑하고 싶어 하잖아요.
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더라고요.
다 많이들 접지르죠.
너무 어려워서. 네, 다 접질러요.
네.
그 임재범 씨 노래 부르다가 피토하시는 분들 여러 봤어요, 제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어려워요.
워낙 고음이라.
막 각혈하고 막.
네.
네.
각혈을.
구창모 씨, 임재범 씨는 어떤 후배로 기억하시나요?
정말 부러울 정도로 목소리나 외모나 모든 게 터프하게 보여서 가요계 후배지만은 부러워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임재범 오빠가 콘서트를 할 때 대기실 안에서 팝송 한 곡이 울려 퍼지는 거예요. 저는 마이클 볼튼인가? 그 사람이 온 줄 알았어요. 문턱을 딱 넘었는데 없어요. 노란 머리는. 전 진짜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아, 멋있어.
매력이 돋보이는 임재범 씨의 노래로 일 대일 배틀을 펼칠 오빠들은 과연 누군지 만나보시죠.
아, 궁금하다.
과연 누군지.
그러니까 모든 곡이 사실 다 부담스러울 거야.
장르도 너무 세서 임재범 선배님의 노래.
캔디 오빠 박지후.
어? 잘 어울리겠다.
지후, 지후.
콧대 높은 오빠 황가람.
아, 이분 나 황가람 팬이야.
둘이 너무 세.
세다, 여기 세다.
나 박지후, 황가람 둘 다 완전 강대 강인데?
언뜻 생각하면 황가람이 굉장히 유리할 것 같은데.
어.
이거 아, 그렇지.
근데 지후 씨도 몰라요.
어둠이 내려와 거리를 떠돌며.
네, 박지후 씨는 열 개의 라이트를 받아 합격입니다.
저 넓은 하늘 끝까지 우리들의 사랑을 노래해요. 이제 잊어야만 하는 내 아픈 기억이.
황가람 씨는 오빠지기 전원의 선택을 받아 온라인 합격입니다. 축하합니다.
쌍라이터즈 팀은 오빠지기에게 올라잇을 받았습니다.
완전 제대로 만났구나.
두 분 임재범 씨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학창 시절에 노래방에 가서 한 시간 내내 임재범님 노래를 부를 정도로 네, 그래서 목소리가 됐는데요.
어, 팬이구나.
<laughs> 너무 익숙한 분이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잘했어. 잘했다.
어, 알고 보니까 황가람 씨가 홍대 임재범으로 불리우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어떤 노래를 선곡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선곡한 곡은 임재범님의 크게 라디오를 켜고를 아. 선곡했습니다.
아, 시나위 때.
진짜 밴드 음악이지.
임재범님의 노래와 발성이나 이런 소리는 굉장히 따라하기도 어렵고 부르기도 <laughs> 어렵고, 그래서 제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선곡했습니다.
네, 지금 인터뷰하시는 목소리로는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데. 네.
맞아요. 또, 또 속일 거예요, 우리를.
박지후 씨는 네.
제가 선택한 곡은 임재범님의 비상입니다.
노래방 애창곡이잖아.
이번 배틀 비상입니다.
저는 삼 라운드에 올라온 것만으로도 지금 하늘을 나는 기분이거든요. 그래서 캔디 오빠의 진정한 비상을 이 노래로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임재범 씨처럼 카리스마 있게 서로를 향한 선전포고 한번 들어볼까요?
가람아, 긴 말 안 할게. 잘 가람.
잘 가람.
지후야, 가게는 어딜 가노? 지금 비상인데 네 노래도 비상이고. 삐용삐용. <laughs>
아, 귀여워, 어떡해.